안녕하세요. 사과 이야기의 사과입니다. 오늘은 아주 엄청난 제품을 갖고 왔습니다. 바로 가면라이더 빌드 비더원에서 영화를 보면은 한정적으로 나눠주었던 그 상품이죠. 바로 골드 래빗과 실버 드래곤의 풀보틀입니다. 골드 래빗, 실버 드래곤. 오, 이거 같은 경우에 거의 사십만 원? 약간 안 되는 돈을, 사십만 원 아니다. 거의 한 이십, 삼십만 원 정도는 주고 샀던 것 같네요. 두 개 세트로. 요거 뭐지? 일단은 한번 골드 래빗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래빗 탱크가 아닌 래빗만 써져 있고 이런 식으로 황금 토끼가 그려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옆쪽, 그리고 뒤쪽도 황금으로, 핀은 공공일 핀이고요. 이렇게 아래쪽은 이런 느낌, 뒷면은 이런 느낌으로 돌아있습니다. 이제 실버 드래곤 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은빛 용이 되어 있고요. 이제 열, 이제 뭐야, 록보틀이 아닌 그냥 D만, 드래곤의 D자만 그려져 있네요. 뭐 이렇게 돼 있고요. 번호는 공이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제 이런 골드 래빗, 실버 드래곤 보틀 같은 경우에는 해저드 레벨 칠 이상에 도달한 자만 이제 보틀이 각성하는 식으로 변해서 이렇게 색깔이 변한 건데요. 마지막에는 아주 큰 활약을 하고 이제 등장을 안 하게 되죠. 하여튼 이제 보틀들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래빗 보틀하고 드래곤 보틀입니다. 우선 래빗 래빗에서 비교해보면 색깔만 다르고 똑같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뭐 위쪽에 있는 요런 것만 다르다 볼 수 있겠네요. 핀도 똑같기 때문에 별 차이는 없습니다. 드래곤 보틀도 마찬가지로 그냥 요 윗부분하고 색깔 빼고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핀까지 똑같거든요. 그럼 한번 빌드 드라이버에서 연동을 해봐야겠죠. <coughs> 어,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재채기가. 일단은 보틀 옆쪽으로 치워주고 빌드 드라이버를 갖고 왔습니다. 어, 빌드 드라이버에 골드 래빗, 실버 드래곤 보틀을 연동해 볼게요. 자, 실험 시작해볼까?
네, 이렇게 그냥 그냥 이제 저스트 매치가 되는데요. 저스트 매치도 아니라고 해야 되나? 아, 저스트 매치는 그러니까 이제 no best match인데요. 원래라면 작중 내에서 이제 마지막에 베스트 매치 하면서 나와야 되는데, 이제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핀 똑같기 때문에 딱 그런 사운드는 없습니다. 그럼 한번 록보틀하고 탱크보틀 를 갖고 와봤는데요. 이거하고 한번 연동해 볼게요. 우선 래빗입니다. 변신. 네, 변신 사운드는 동일하고요. 실버 드래곤하고 록보틀도 해볼게요. 똑같이 변신 사운드는 동일합니다. 뭐 딱히 뭐 여기서 더 리뷰할 수 있는 그런 부분 같은 건 딱히 예, 존재하지 않을 것 같네요. 왜냐하면 어차피 이게 뭐 똑같은 핀번호에 똑같은 뭐 그런 거기 때문에 딱히 뭘 여기서 더 리뷰를 진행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올해 또 반조와 사이 사이코노 아닌데 잠만, 나와 반조는 최고의 사이코 차이 사이카 사이, 아 헷갈리네. 최강의 일본어로 아씨 갑자기 헷갈리네. 일단은 이거는 뭐 다음에 하기로 하고, 일단 나와 반조는 최고의 콤비라고 이 장면을 한번 구현해 볼게요. 이렇게 그럼 우선은 풀보틀 버스터를 갖고 왔고요. 풀보틀 버스터에 연동을 해볼게요.
풀보틀 버스터의 전원을 켜주면은 이렇게 사운드가 나오죠. 하, 어디 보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걸 열어서 보틀을 한번 해볼게요. 아, 아씨, 이거 중고여가지고 인식 오류가 좀 많이 있네요. 다시 해보면 또 버그가 일어났네요. 다시 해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원작을 구현할 수 있겠죠. 이제 여기서 이제 딱 잡고 나와 반조는 최고의 콤비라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지금 새벽이어서 소리를 못 지르겠네요. 일단은 엄청난 풀보틀입니다. 풀보틀을 빼주고요. 무게는 내려놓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이렇게 골드 래빗, 실버 드래곤 두 개의 풀보틀 리뷰해보았는데요. 하... 자, 너무 이게 원래 새벽이 아니고 <laughs> 이제 학교 끝나고 나서 촬영했다거나 했으면은 이제 아주 소리를 무작정 질렀을 정도로 너무나도 엄청난 보틀입니다. 아마 다음 빌드 리뷰나 아니면 또 다음 뭐 보틀 리뷰나 뭐 이 두 개의 보틀과 관련된 리뷰를 할 때 다시 꺼내면 아주 <laughs> 그냥 미칠 정도로 소리를 지를 것 같은 게 예상이 되네요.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 지금의 나는 질 것 같지가 않아! 승리의 법칙은 이거다! 차오.